신비한 체험 이후에 예수님의 경고, 신비한 체험 이후 예수님의 경고, 이런 주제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공부한 대로 오늘 본문이 앞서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수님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어요. 변화산이라고 하는 곳에, 산 이름이 변화산이 아니라 그곳에서 주님이 변형되셨다. 그래서 우리는 변화산 사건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그곳에서 제자들이 아주 생전 보지 못했던 신비한 체험을 했던 거예요. 마치 사도 바울이 삼층천을 본 것과 버금갈 만큼 엄청난 영적으로 굉장히 황홀한 체험이었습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이런 일들을 제자들에게 하신 이유는 땅의 영광이 아니라 하늘의 어떤 영광을 보여주고 그 영광의 길을 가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결론을 보여주고 힘들지만 우리가 왜 이 길을 가야 하는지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힘들지만 왜 가야 하는가? 땅이 아니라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그 사건, 오늘 본문에서 사건 이후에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경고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하죠. 제자들이 그런 황홀한 지경의 영적인 체험을 했는데 예수님이 어떤 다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마치 그런 황홀한 영적인 체험을 하고 나서 야, 이제 이렇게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라 하고 끝나도 되는데 예수님이 경고하시는 거예요. 9절 말씀에 보니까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그러니까 제자들 입장에서 정말 알다가도 모를 일인 거죠. 근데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경고들을, 비슷한 경고들을 하신 곳이 몇 군데 나옵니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마가복음 1장에도 보니까 나병 환자를 깨끗게 하신 후에도 그랬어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그러나 말 안 듣고 가서 막 또 이야기를 했죠. 또 마가복음 5장 43절에도 야이로의 그 죽은 딸 있었잖아요. 죽은 딸을 살리신 이후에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했는데 또 얘기를 했고, 앞서 공부했던 우리 마가복음 8장 29절 30절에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한 후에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신비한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뒤에 무엇라고 경고하셨고 왜 경고를 하셨냐? 그냥 막연하게 야, 너 이러면 큰일 난다 이런 경고가 아니라 그 경고 속에 담긴 특별한 하나님의 메시지, 특별한 하나님의 가르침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이런 영적인 체험들 가운데 있기를 저는 원합니다. 우리 권사님이 지금 기도를 막 이렇게 주중에도 나오셔 열심히 하시고 함께 막 이렇게 영적으로 타오를 때 하나님이 주신 어떤 특별한 은혜들이 있잖아요. 날마다 우리가 기도하고 또 예배하고 찬양하고 오늘도 또 말씀 끝나고 함께 막 부르짖어 짧지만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은혜들 뒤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메시지들을 오늘도 이 밤에 함께 깨닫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한 체험 이후에 주님이 하셨던 경고 첫 번째입니다. 인자가 살아날 때까지 말하지 말라, 이렇게 경고하셨어요. 9절 하반절부터 보니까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가르쳤던 내용이 뭐예요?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과 함께하며 이런저런 많은 사역들을 하시긴 했지만 죽은 자도 살리고 병자도 고치고 이런 일들을 많이 하셨지만 오병이어 칠병이어 많은 사건들이 있었지만 끊임없이 그 속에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던 거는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이었어요. 예수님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과 죽고 끝나지 않고 반드시 3일 만에 부활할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잘 묵상해 보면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들이 10절에 가보니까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뭐라고 하고 있냐면 10절 끝으로 먼저 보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주일학교 때부터 열심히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내가 직분자가 되고 막 교회 중직자가 됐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근데 예수님이 살아는 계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죽으면 천국은 가는 거예요? 진짜 난 천국이 있는 거긴 하는 거예요? 이런 의문을 갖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십자가가 있고 내가 십자가에 죽을 거고 죽지만 난 다시 살아날 거야. 그런 부활의 영광이 있어야 돼. 이거를 그렇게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또 엉뚱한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을 이해하는 어떤 그런 개념이 어디에 머물러 있었냐면 땅 차원에 머물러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땅 그 이상의 것을 보지 못했던 거예요. 당시의 어떤 시대적인 상황도 그랬고 로마의 압제 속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단순히 예수님이 그냥 로마의 그런 고통과 압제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줄 어떤 지도자일 뿐이구나, 이 정도 수준에서 머물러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했기 때문에 그 예수님에 대한 소망이 이 정도 수준에만 머물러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상황에서 나 죽을 거야 라고 하니까 제자들이 이해할 수 없었던 거예요. 특별히 이 본문 앞에 있었던 그 변화산 사건을 경험했던 제자들 입장에서는 더더욱 이해할 수 없는 예수님의 발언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말하지 말라고 한 겁니다. 말해본들 엉뚱한 얘기할 게 뻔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인자가 살아날 때까지 말하지 말라는 것은 무엇을 경고한 겁니까? 너희들에게 있어서 확실한 부활 신앙을 갖고 있지 않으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왜곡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확실한 부활의 신앙이 없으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천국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제한적일 수 있어요. 여러분, 당장 길거리 나가서 부활절날 우리가 계란을 가지고 막 전도를 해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하고 계란을 딱 줬는데 계란을 받은 누군가가 부활이 뭐예요? 우리도 부활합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부활하셨어요? 부활의 사건을 당신 역으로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물론 이론적으로는 알아. 성경을 통해 배웠으니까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우리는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부활의 확실한 개념과 신앙이 내 안에 있지 않으면 복음 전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이 오늘 경고하신 것은 그냥 입 닫고 살아라가 아니에요. 확실한 하나님의 그 복음의 메시지, 그 부활의 신앙이 없으면 복음을 왜곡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영적으로 경고하신 거예요. 설명해 본다 한들 땅 차원의 수준에 머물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자꾸 우리의 진리를 내가 눈으로 보이는 것으로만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천국을 소개할 때도 마치 금은 보석, 이 정도로 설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렇게 설명을 하긴 했지만 그렇게 설명을 했던 이유는 더 이상 이 땅의 개념 속에서 설명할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했던 것뿐이에요. 제가 최근에 어떤 드라마 한 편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있죠. 우리 한명자 집사님도 그 얘기를 종종 하셨는데 거기에 보니까 천국이 나오고 지옥이 나와요. 천국보다 뭐였지 제목이? 천국보다 아름다운 이런 드라마. 그리고 남편이 먼저 천국에 갔는데 그 아내 됐던 김혜자 씨가 천국 가서 남편을 만나갖고 천국에 살아. 근데 보니까 천국 가서도 싸우더만 둘이. 부부가 천국에서 만났는데 거기서도 티격태격 싸우고 삐져서 집 나가고 거기서도 술 먹고 막 그래. 막 지옥에 갔다가 지옥에 간 사람이 천국으로 다시 막 올라오기를 하질 않나. 참 엉뚱한 드라마였긴 했는데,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 천국을 그 정도로밖에 설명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하다 보면 아, 예수님 잘 믿으면 나도 이런 금은 보석으로 된 집에서 살 수 있겠구나. 마치 예수님을 물질의 세계로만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잘 믿으면 복 받는다 그러면 아, 우리 집에 재물이 쌓이는가 보다. 사람들이 오해한단 말이에요. 이건 복음이 아니에요. 이거는 마귀도 귀신도 우리에게 재물을 갖다 줘요. 우리가 그것을 분별하지 못할 뿐이에요. 귀신도 똑같이 흉내낸단 말이에요. 제가 마태복음 24장 계시록 공부하기 전에 그 이야기를 수차례 드렸어요. 짝퉁. 적그리스도는 다시 말하면 짝퉁이란 얘기예요. 예수님을 흉내내는, 예수님을 패러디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귀신도 마귀도 그건 다 해. 근데 우리가 천국을 설명하고 구원을 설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설명하는데 어찌 그 정도 수준에서밖에 전할 수 없느냐는 말이에요. 이 시대 많은 교회가 그래서 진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어려워해. 왜? 확실한 부활의 신앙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요. 우리 교회 숫자가 많아지면 좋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저는 하나님 사람들이 몰려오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이 교회 막 차고 넘쳐서 빨리 성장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교회 건축하게 해주세요. 막 이런 기도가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죠? 기억나십니까? 예수님의 12 제자와 같은 12 가정. 12 가정. 300명 용사. 제가 그때 300명 용사라고 하니까 우리 한명자 집사님이 300명 중에 자기는 여섯 번째네요 뭐 이러시길래 300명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하지 무슨 거기서 순위를 매기시냐고 내가 그랬는데, 예수님의 12 제자와 같은 목회를 돕고 교회를 튼튼히 세워갈 그런 믿음이 12 가정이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그 12 가정을 세워놓으면 12 가정이 알아서 전도할 거 아니에요. 알아서 제자훈련 받고 알아서 복음 전할 거 아닙니까?
숫자가 아니라 우리는 그래서 이 부활의 신앙을 확실히 전하는 그런 성도가 양육되어져야 하고, 땅의 영광이 아니라 하늘의 영광을 노래하는 그런 성도로 우리가 세워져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깐 뒤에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SNS인데 이런 글을 제가 우연히 봤어요. 자, 잠깐 읽어드릴게요. 어떤 분이 자기의 개인 SNS 계정에 이렇게 올려, 누군지는 몰라요, 저도. 교회는 왜 그렇게 행사가 많지? 뭐 땡땡절, 그러니까 어떤 절기를 말하는 거예요. 부활절, 뭐 성탄절, 뭐 맥추절 이런 걸 말하는 거겠죠. 왜 그렇게 많고 절기 때마다 헌금, 특새, 성경 세미나, 제자훈련, 1대1 양육, 부흥회, 여름 수련회 등등 뭐가 그렇게 많아? 목사들이 자기 일 하는 건데 세상에서 먹고 살기도 힘든 성도들은 왜 가스라이팅 당하면서 참석 안 하면 눈치 보면서 교회를 다녀야 하지? 혹자는 믿음 없는 소리라고 하겠지만 그냥 주일만 가서 예배 드리면 안 되나? 성당도 이러는지 궁금하네. 이런 글을 올려놨어요. 누군지 몰라요. 누군지 모르는데 이런 글을 올려놔서 제가 잠깐 캡처를 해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한테는 뭐가 없는 거예요, 지금? 부활신앙이 없는 거예요. 부활신앙이 없으니까 제가 말했던 그 우리 아는 그 교회 있잖아요. 주일 한 번만 예배 드리면 되지 뭐 그렇게 수요일날 금요일날 나오라 쌓고 뭐 새벽 예배 드리라 쌓고 뭐 기도한다고 나오라고 그러고 뭐 한다고 성전 이전에는 지 혼자 기도하면 되지 왜 우리 보고 기도하라고 그러는 마치 이런 식이잖아요. 부활신앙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어떻게 하나님의 성도로 부름 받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성당도 이러는가 헛소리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할 일 없어서 여러분들을 부흥회 한답시고 나오라고 그러고, 여러분 바쁜 거 알면서 교회 행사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도 교회 붙들어 매려고 하는, 진짜 그런 나쁜 마음을 먹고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교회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그런 교회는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에게 주신 지상 명령이 가르치고 전하고 가르쳐서 제자 삼고 하는 건데 일주일에 1시간 예배 드려서 가르쳐집니까? 여러분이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본 결과 일주일에 한 번 11시 예배 딱 드리니까 다 가르침이 들어오던가요? 그 시간마저도 절반은 졸다 가는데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할 수만 있으면 이 땅에서 열심히 살고 이런 부지런히 살다가 수요일날 저녁에 와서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또 때가 돼서 하나님의 기도의 시간을 허락하시면 기도하고 전도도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도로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그거 아니냔 말이에요. 제가 볼 때 이 글을 남긴 사람은 참 성도가 아니에요. 부활의 신앙이 없어요. 한번 죽 이런 사람들은 교회 열심히 다니고 지옥 갈 가능성이 큰 사람이에요.
인자가 살아날 때까지 말하지 말라. 주님은 왜 우리에게 이 경고를 하셨을까? 부활신앙입니다. 주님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본 뒤에 전하라는 거예요. 확실한 그 신앙을 가슴에 품고 있다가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부활신앙이 없으면 복음이 사라집니다. 변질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예수비전세움교회 성도 여러분들, 확실한 부활신앙으로 이 땅 가운데 주신 사명 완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경고예요. 신비한 체험 이후에 예수님이 경고하신 내용. 두 번째는 인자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 그것은 많은 고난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12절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니까 당시 제자들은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이 했던 이야기들을 기억해낸 거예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구약 성경에 의하면 메시아가 오기 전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엘리야가 와야 된다. 이 기록이 있어요. 어디 있냐? 말라기서에 보니까 말라기 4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그러니까 그 서기관들, 바리새인 서기관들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메시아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 13절에, 본문 13절에 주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미 엘리야가 왔다. 엘리야가 왔다. 자, 이 기록이 어디 있냐면 마태복음 17장 12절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누구예요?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었다. 주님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는가. 그러니까 너희들은 왜 엘리야의 기록만 자꾸 살피려고 하느냐? 왜 자꾸 엘리야에게만 주목하고 있느냐? 이미 너희들에게 복음을 외쳤던 세례 요한 너희들이 어떻게 했느냐? 뭐같이 댕강 잘라서 죽여버리지 않았느냐? 그리고 나서 인자에 대한 기록, 어떤 기록이요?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해야 된다는 기록을 왜 너희들은 보지 못하였느냐 물으시는 거예요.
중요한 사실은 뭡니까? 엘리야가 왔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엘리야, 즉 요한의 목을 잘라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님은 자신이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엘리야, 즉 세례 요한이 모든 것을 다 회복한 것은 사실이긴 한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까지 막을 수는 없었죠. 엘리야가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뭐예요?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기꺼이 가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주님이 두 번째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뭐냐? 진짜 우리가 부활 신앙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온전한 구원의 역사를 믿는다면, 너희들이 참 내 제자고 참 백성이고 참 성도라면 십자가의 고난을 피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이 가셨던, 몸소 보여주셨던 그 십자가의 고난을 가슴에 심으라는 거예요. 정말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며 신앙생활 가운데 필요한 것이 십자가를 지는 신앙이에요. 십자가를 지는 신앙. 하나님께서는 제자들을 이 땅 가운데 파송하실 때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세상에 빛이고 소금이고 너희들을 통하여 세상을 변화시키고, 구약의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그랬죠. 너의 민족이 바다의 모래알 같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정말로 세상을 변화시킬 엄청난 비전들을 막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 비전이 구약의 역사로 끝났습니까? 제자들의 역사 가운데 끝나버렸습니까? 아니요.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뒤에 그 역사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 중에 우리에게 함께 주신 것이 뭐냐면 십자가예요. 십자가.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는데 반드시 지고 가야 할 것이 십자가라는 거예요. 예수 비전교회의 그 십자가를 저에게 안겨주셨어요. 유경수 목사라는 사람에게 안겨주셨고, 그것이 뭐예요? 여러분을 세우는 거고, 우리 교회 세운 교회잖아요. 자녀 세우는 거고, 가정을 회복시키는 거고, 많은 수백 명 모이는 성도 아니지만 하나님이 저에게 야, 니네 교회는 300명 성도가 되라, 1000명 성도가 되라, 그런 대형 교회가 되라, 그걸 주신 것이 아니라 세우는 사명을 주신 거예요. 세우는 십자가를 주신 거예요. 교회 이전하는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의 십자가이면 함께 지고 가야 할 십자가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지고 가야 할 십자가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여기 들어오실 목사님들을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하자고 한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예요. 우리를 통해서 가정을 세우고, 우리를 통해서 자녀를 세우고, 남편이 회복되고 여러분의 모습이 회복되고, 우리를 위해서 해야 될 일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주님이 맡겨주신 십자가예요.
그러니까 엘리야는 엘리야고 우리는 우린 거예요. 세례 요한은 세례 요한이고 예수님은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신 것 때문에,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 때문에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 예배하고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는 이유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행복하고 기쁘고 우리 집이 잘 되고 그런 일만 있으면 좋겠죠. 아, 내가 3일 금식하고 40일 금식하고 막 새벽에 제단을 쌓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눈으로 보는 내 삶은 점점 피폐해졌을 수도 있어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시고 은혜를 부어주실 때는 무조건 어떤 물질적인 세계에서 막 돈이 막 굴러 들어오고 하늘에서 뭐가 막 떨어지고 이런 눈으로 보는 어떤 물질적인 세계의 축복이 아니라 먼저 내 내면을, 우리의 심령을 바꾸어 가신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신비한 광경을 보기는 했지만 그 속에 무엇이 없는 걸 본 거예요. 그 내면이 변화되지 않은 것을 본 거예요. 황홀한 체험을 하기는 했는데, 그러니까 은사자들 모셔서 막 벌떡벌떡 일으켜 세우고 막 뼈를 맞추고 막 신비한 은사적인 체험은 했는데 아직도 그 내면에 십자가가 없어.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각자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가 있어. 저에게 지고 가야 할 십자가는 이 교회고 여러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십자가는 나쁜 의미의 십자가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십자가를 져야 하기 때문에 먼저 여러분들을 우선순위로 불러주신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고 가야 그 다음 단계가 있기 때문에. 근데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십자가 지는 것은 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신앙생활은 하고 싶은데 교회는 다른. 그래서 아까 같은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만 교회 나오면 되지 뭘 자꾸 불러쌌냐. 이분은 십자가를 지는 것을 원치 않아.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기복신앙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기복신앙이에요. 하나님 믿고 교회 다니고 내가 크리스천이면 막 이상한 놀라운 신비한 일이 생겨나고 막 돈이 쏟아지고 막 복권 사도 그냥 다른 사람은 평생 사도 당첨 안 되는 걸 나는 한 방이면 되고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님 믿고 십자가 지는 일을 우리는 기꺼이 감수해야 돼. 왜? 그것이 축복의 길이에요. 여러분들을 예배 자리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도의 자리로 주님이 부르셨어요. 그리고 함께 십자가 지고 가자. 그리고 주님은 홀로 그 길 가게 하지 않으셔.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먼저 가신 길을 우리가 따라가는 거지. 주님이 다 개척해 놓으신 길 우리가 가는 거지. 주님이 먼저 십자가 지셨지. 본인은 지지도 않는 십자가를 우리에게 딱 맡겨놓으시지 않으셨잖아요.
십자가 지는 것을 축복으로 여기시길 바랍니다. 그 십자가를 내가 질 수 있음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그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었음에, 예수님이 지고 가신 십자가, 그 부활의 신앙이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합니다. 그것이 주님의 영광입니다. 그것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오늘 이 밤에 함께 기도하고 찬양할 때에 눈에 보이는 차원에서 하나님 보게 해주세요, 듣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먼저 내 안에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충만케 해주세요. 그래서 누구를 만나든지 복음을 전할 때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확실한 영적인 체험과 체험뿐만 아니라 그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여러분의 가정 위에, 이 교회 위에 새겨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